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요즘 일론 머스크가 각종 기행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쟤 왜 저러나 생각을 하시죠. 비트코인을 1.7조 매수하고 도지코인을 밀고 그 외의 각종 이상한 트윗들을 하고, 오늘은 그 뒤에 숨은 원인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완전히 제 뇌피셜이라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장난에 도가 지나칠 때 부모나 선생님은 처음엔 좋은 말로 타이릅니다. 그런데 어린아이가 말을 잘 들으면 상황 종료겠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장난을 치고 부모는 점점 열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점점 얼굴이 굳고 목소리가 험악해집니다. 아이는 멈춰야 할 타이밍을 묘하게 놓칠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너무 멀리 나간 것 같기도 하고 일이 잘못되어 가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여기서 멈추고 사과하기엔 뭔가 뻘쭘하고 자존심도 상하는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속은 쫄아 있으면서 겉으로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계속 장난을 치다가 결국 상황은 모두가 싸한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요즘 일론 머스크를 보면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도지코인, 비트코인 장난을 치다가 점점 주위의 분위기는 싸해지는데 뭔가 지금 진지하게 고개 숙이기에는 모양새가 너무 빠져버려서 금감원 SEC 조사를 받고 테슬라 주주에게 소송을 당하면서도 코인 마스터니 테크노킹이니 장난을 쳐야만 하는, 겉으로 웃고 있지만 속은 타들어가는 모양새. 2019, 2020년 꽤 많은 헤지펀드들이 테슬라가 고평가되었다고 숏을 할 때 머스크는 그러한 구도를 장난스러운 프레임에 넣었습니다. 내 생각에도 테슬라가 너무 고평가된 것 같다는 장난스러운 트윗을 날렸고 테슬라 short shorts라는 언어 유희를 이용한 반바지 판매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괴짜라서 저런 행동을 한다고 말하지만 저는 그가 누구보다도 노련한 비즈니스맨이자 세일즈맨이라 생각합니다. 그 영상들을 찾아보면 그는 실제로는 이공계적인 괴짜 천재가 아니라 괴짜인 척을 하는 상경계적인 천재 세일즈맨임을 알 수 있습니다. 페트로달러 시스템 하에서 붕괴되는 미국 제조업, 심화되는 경제적 양극화와 그에 따른 정치적 양극화를 최대치로 이용하여 국론을 분열시키고 미국 정치계의 정상에 앉았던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 양극화된 세태를 최대치로 이용하여 경제계의 정상, 최고의 부자가 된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라 생각합니다. 전통적으로 헤지펀드 세력의 공매도에 대응하는 기업들의 방식은 적극적인 해명 및 미디어 대응이었습니다. 그러나 보란듯이 월스트리트를 조롱하며 상황을 장난스럽게 다루는 일론 머스크의 미디어 스턴트들은 많은 미국 대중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안겨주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 월가의 탐욕에 대한 미국 대중들의 분노는 이미 임계치를 넘은 상태였습니다. Occupy Wall Street, 월가를 점령하라는 시위가 연이어 일어났었고 그것이 해소되지 않은 채 버냉키 양적 완화로 인한 자산가격 상승으로 빈부격차는 지난 10년 내내 벌어져 급기야 상위 1%의 부가 99%의 부를 추월하는 일마저 벌어졌습니다. 최근의 게임스탑 사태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월가와 헤지펀드에 대한 분노가 축적되어 벌어진 일들입니다. 그 가려운 곳을 정확히 긁어준 것이 일론 머스크의 행동이었습니다. 이미 아주 예전부터 세상을 구하는 괴짜 천재 이미지로 각종 미디어와 서브컬처를 노련하게 이용하여 양성되던 일론 머스크의 팬덤은 점점 가속화됩니다. 공매도를 하는 헤지펀드들을 숏 스퀴즈로 혼내주는 것. 사실상 오늘 게임스탑 사태의 시초는 과거 테슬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19년 당시 테슬라가 한 달만 늦었어도 파산의 위기에 있었다고 2020년에 고백했습니다. 즉, 테슬라를 숏했던 헤지펀드들의 판단이 마냥 잘못된 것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이러한 팬덤에다 마침 타이밍 좋게 세상에 뿌려진 유동성에 힘입어 사상 최고의 주가 고공행진을 거듭했고, 테슬라를 숏한 펀드들은 쓴맛을 보았으며 사상 최고치의 주가에서 유상증자도 하며 테슬라의 많은 문제들은 해결이 됩니다. 회사의 주가가 높다는 것은 그 회사에게 말도 못할 많은 이점을 안겨줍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의 기행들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지난 과거의 문맥이 필요합니다. 광적인 팬덤은 테슬라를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었지만 그것은 또한 양날의 검이 됩니다. 위기의 순간 금단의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더니 괴물이 있었고 그 괴물은 머스크를 하늘 높이 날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머스크는 이 괴물에게 계속 먹이를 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여기서 잠시, 저는 절대로 테슬라 주가 예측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테슬라가 미래에 10,000달러가 될지 100달러가 될지는 미래의 수많은 변수들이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속단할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세운 계획들이 이상적으로 다 이루어지면 정말 주가가 10,000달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시점에서 확실한 것은 그 계획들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시점에서 테슬라 주가가 폭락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대로 주가가 고공행진이 유지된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최소한 유상증자를 통해 현재의 주가 레벨에서 어느 정도 캐시아웃을 해서 미래 자금력을 더 많이 확보해야 하는데 아직 몇 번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마 일론 머스크는 마이클 버리가 미워 죽을 지경일 겁니다. 일론 머스크야 지금 테슬라 버블이니 얼른 유상증자 하라고 후후후라고 공개적으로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러지 않아도 해야 하는데 모양새가 너무 빠질 뿐더러 그렇게 버리가 시누이처럼 구는 동안 유상증자를 너무 하면 팬덤이 흔들릴 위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테슬라가 최근 직면하고 있는 중국에서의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니 아마 이러한 여러 가지 맥락에서 일론 머스크는 그의 팬덤에 계속해서 기름을 충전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의 팬덤과 문화적으로 연계되어 있는 것들은 캐시우드, 아크, 비트코인, 레딧, 게임스탑 등입니다. 즉 미래를 지향하는 키워드, 제도권의 도전, 주류의 반발, 그런 것들이 그들을 한 곳으로 묶는 키워드들입니다. 그 중에서 비트코인은 달러 기축통화로 위시되는 제도권 화폐의 대안이자 돈을 찍어내고 화폐 전쟁을 하는 주류 국가들에 대한 반발의 상징입니다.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를 따르는 팬덤의 대다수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으리라 저는 거의 단정에 가깝게 추측합니다. 그러니 비트코인을 1.7조나 매수하고 코인마스터 같은 직함을 다는 것도 이런 context에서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비트코인 너무 고평가되었다는 트윗을 날리면서 이 모든 걸 장난스럽게 힙하게 넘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멋있고 진지하게 비트코인을 제도화하는데 앞장서면 되지 왜 이걸 또 장난스러운 프레임에 넣느냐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머스크가 건드리고 있는 것은 소수의 공매도 헤지펀드가 아니라 미국 정부인 거죠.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나 여러 사업에서 정부의 도움이 필요하고 지금 일론 머스크 본인도 비트코인을 건드리는 게 미국 정부와의 선을 건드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모르면 바보죠. 테슬라가 비트코인 매수하자마자 옐런과 파월이 나서서 발언을 했고 도지코인으로 지금 조사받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현재 샌드위치를 당한 상황이라 봅니다. 제도권의 반발심을 가진 숱한 대중과 레딧 유저들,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형성된 테슬라의 팬덤을 만족시켜줘야 하는데 미국 정부와 연준을 잘못 건드렸다간 그야말로 존재가 삭제될 거란 걸 아는 거죠. 흥선대원군이 어릴 적에 안동 김씨가 세도를 부리던 시절이어서 그들의 견제를 피하고 본인이 보잘것없는 사람이란 걸 어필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기행을 일삼고 상가집 개라는 별명까지 얻었었죠. 제가 보기에 일론 머스크는 상가집 개처럼 행동하는 것만이 현재 제도권과 반제도권 사이에 샌드위치 당한 본인의 입장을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비트코인을 지지하거나 테슬라 코인을 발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도지코인 잡고 계속해서 이리저리 트윗하고 난리를 치다가 비트코인을 1.7조나 샀으면서도 비트코인이 고평가되었다고 트윗했다가 하는 거죠. 얼핏 보면 이해가 안 가고 주주 입장에선 복장이 터지지만 나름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 미국 정부와 연준에게 나는 그쪽에 도전할 마음은 없다. 난 상가집 개다. 이걸 계속 어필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상황들이 테슬라에게 현재 잘 돌아가고 있는지는 의문이 듭니다. 제 생각엔 아마 비트코인을 사면서 이슈를 만들어 관심이 쏠리게 하고 그 틈을 타서 유상증자를 하거나 하려 했을 것인데, 그러고 나서 채권금리 상승으로 기술주 하락하면서 테슬라도 많이 급락을 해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고 있는 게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물론 이거 다 제 뇌피셜이고 뇌내 망상일 수도 있고요. 테슬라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은 전혀 아닙니다. 저는 테슬라 숏을 더 이상 하고 있지도 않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고요. 이 영상은 단순히 머스크의 최근 행동에 대한 단편적이고 주관적인 해석, 하나의 가정일 뿐이지 그가 이제까지 그랬듯이 이러한 상황들을 잘 헤쳐나간다면 테슬라의 미래는 밝은 것이고 주가도 계속 고공행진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아니라면 그의 몰락이 이번에 시작된 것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제 말 듣고 뭐 테슬라 있던 거 다 팔고 그러시지 말고 현재 상황을 지켜보는 하나의 시각으로, 하나의 의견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